자, 여러분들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기온쿼츠의 새로운 EVO 코팅제 라인업. 제가 1차 주문한 캔코트 evo, 그리고 Q2 PURE evo, 그리고 ONE evo, 이렇게 세 가지의 코팅제가 도착을 했고요. 오늘 간단하게 언박싱도 해보고 뭐가 들었나 한번 살짝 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 캔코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캔코트 보시면 이 밑에 EVO라고 딱 써있죠. 네, 외형이 크게 다를 것 같진 않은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트리거 역시나 캔코트는 트리거가 3개. 네, 별이 5개가 아니라 트리거가 3개. 이거 캔코트는 트리거를 많이 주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쓰다 보면 이게 막혀버려요. 막혀버리면 그때그때 갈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고, 안에 이렇게 뭐 극세사 타올 같은 거 하나 들어있고요. 오, 이거 괜찮네요. 품질이. 오, 쓸만합니다. 이런 거. 자, 그렇고, 자, 이 본통. 야, 이거 보십시오. 거의 외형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네, 여기 EVO라고 써있죠. 이게 써있고요. 똑같이 200ml입니다. 용량은 200ml고, 또 큰 카충이라서 냄새 한번 살짝 맡아볼게요. 예, 굉장히 그 휘발성이 강한 휘발유 같은 냄새. 예, 거의 예전하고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있고, 마지막으로 뭐 스티커 같은 게 있는데, 아, 예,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스티커가 총 4장 있잖아요. 이 얘기는 최소 4대의 시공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200mm니까 사실 이 코팅제 하나면 4대가 아니라 거의 10대도 시공 가능해요. 솔직히. 예. 캔코트. 자, 그리고 그 다음, 아이고, 이렇게 들까요? 네, EVO 1입니다. 아마 가장 엔트리급, 그러니까 캔코트는 이제 뿌리고 닦는 형태의 코팅제고, 가장 전통적인 코팅제 형태를 띠고 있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 엔트리급에 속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자, 요렇게 라이트 패키지여서 큐어가 없는 코팅제만 들어있는 저렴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보면은 요 특이하게 요런 스티커가 요런 스티커가 있어요.
요게 스티커인지 아니면 데칼인지 모르겠는데 스티커네. 데칼은 아니고 투명하게 이제 배경이 있는 그런 스티커고요. 뭐 버킷이나, 예, 차에다가는 안 붙일 것 같고 아무튼 버킷이나 이런 데다 붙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요게 이번에 새로 기온에서 나온 신형 코팅용 어플리케이터입니다. 제가 앞서서 추천드렸던 그 스웨이드 블럭이랑 되게 유사하게 생겼고요. 근데 이제 양쪽 면이 좀 재질이 좀 달라요. 이쪽 면은 스웨이드, 일반적인 스웨이드 면이고 이쪽 면은 약간 극세사 타올 같은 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쓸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스웨이드 면이 조금 더 적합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이쪽이랑 이쪽이랑 둘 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더 나은지. 예. 그리고 제가 기존부터 좋아했던 그 스웨이드 블럭하고도 비교해보면 어떤지 좀 볼게요. 자, 그리고 한번 눌러보면 조금 뭐랄까 좀 말랑말랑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예전에 쓰던 그 어플리케이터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유연성이 좀 떨어지진 않을까라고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예, 일단 뭐 전체적으로 만듦새는 아주 훌륭합니다. 예, 요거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설명서랑 뭐 굉장히 장황하게 되어 있는데 기온은 이 설명서가 엄청 잘 돼 있기로 되게 유명해요. 이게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코팅제의 설명서를 보면 기온 쿼츠의 모든 코팅제의 그 사용 설명서가 글이 아닌 그림으로 아주 간결하게 나와 있습니다. 원을 보면 Q2 ONE evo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 깨끗이 닦고 폴리싱하고 뭐 탈지하고 하고 쓰기 전에 잘 흔들고 그리고 어플리케이터에 좀 넉넉하게 하라고 하고 뭐 바르고 나서 바로 버핑해라. 10초에서 30초 있다가 버핑해라. 그렇게 나와 있고요. 12시간 동안은 습기가 안 닿게 해라 라고 되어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설명을 잘 할 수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연구가 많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코팅제를 하나 출시하기 전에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한 그런 제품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요게 EVO 1 빨간색 코팅제죠. 네, 30ml짜리입니다. 이게 구형 같은 경우에는 투명한 병에 글씨만, one이라는 글씨만 아마 빨간색으로 돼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병 전체가 다 빨간색으로. 자, 마지막. 네, 퓨어입니다. 퓨어. 제가 이 퓨어 같은 경우에 전작에서도 되게 좋아했던 코팅제예요. 요게 이제 아주 전통적인 그 SiO2 이산화규소를 사용한 코팅제인데, 유리막 코팅 다운 약간 아주 번쩍번쩍한 광을 보여줘서 제가 꽤나 좋아했던 그런 코팅제입니다. 제가 기대가 많이 되는 코팅제인데 얘도 한번 열어보면요. 일단 다른 구성품은 다 동일하고 얘도 똑같이 요 어플리케이터 들어가 있고요. 코팅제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도 사실은 예전에는 투명한 병에 글씨만 아마 파란색으로 써져 있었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병 전체가 다 파란색으로, 네, 바뀌었습니다. 아주 고급져 보여요. 예. 이 약간 반투명한 재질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기온 쿼츠의 EVO 코팅제 라인업 중에 3개의 제품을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제가 또 열심히 준비해서 재밌는 리뷰로 또 찾아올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